어디 다른 데서 맛볼 수 없는 이게 계란 장조림이랍니다. 안녕하세요. 일꾼티비의 일꾼맘입니다. 오늘은 이제 계란 조림을 할 겁니다. 냉장고에 있던 계란은 한 시간 정도 실온에 꺼내놨다가 이렇게 물에다가 깨끗이 한번 씻어줄게요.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천일염 한 스푼, 그 다음에 깨끗이 씻어놓은 계란을 넣어줄게요. 살살 넣어주셔요. 계란 노른자가 가운데로 몰릴 수 있게 이렇게 한 번씩 저어주셔요. 그 다음에 식초 한 스푼을 넣어줄게요. 이건 초란이니까 십 분 정도 둘 건데 일반 계란은 십일 분 정도 두셔요. 이렇게 찬물에 식혀주셔요. 계란이 식는 동안 양념장을 준비해 볼게요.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홍고추 넣어주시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넣어주셔요. 물 종이컵 한 컵, 간장 세 스푼, 맛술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, 물엿 한 스푼, 고추장 세 스푼. 계란이 터지지도 않고 아주 이렇게 잘 삶아지고 잘 까지죠? 초란이라서 열세 개 했는데 일반 계란 열 개 분량입니다. 맛있게 되라, 맛있게 되라. 고추 썰어 놓은 거를 약간 매콤한 맛과 달달함을 더해줄 고추를 넣고 이렇게 끓여주셔요. 어머나, 니네 왜 또 강강수월래 하냐? 참네. 이제 한번 끓으면은 중불로 해주셔요. 기름기를 살짝 빼줄게요. 파 썰어준 걸 넣어줄게요. 한 번만 이렇게 살짝 저어주셔요. 이렇게 해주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꼭 떡볶이 맛도 나고 이 오뎅에서 우러나오는 맛하고 이렇게 절묘하게 조합이 돼가지고 어디 다른 데서 맛볼 수 없는 이게 계란 장조림이랍니다.
보셔요.
계란을 싫어하는 아이들도 엄청이 좋아하고 잘 먹는답니다. 계란 장조림 평범하게 간장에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간식으로 드실 수 있고 술안주로 드실 수 있고 밥 반찬으로 드실 수 있고 아이들이 또 엄청이 좋아해서 단백질 섭취도 쉽게 할 수 있고 이게 얼마나 좋겠시오. 계란 장조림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셔요.